고마워.
아빠 싫어요.
응?
뭐야?
뭐 또 많이 왔다, 그지? 이제 뜯어서 들고 가자. 이 조그만 거는 이서준이 들고 들어가줘. 응?
이것도 내가 지어줄까?
그거? 어, 그럴래?
나머지는 엄마가 지어.
응, 알았어. 조심조심.
응?
응? 자, 응.
이렇게 먹어야 돼.
키위. 고기. 다 같이 먹는 요플레. 콩나물, 양파, 그리고
생선 있잖아.
아기 생선, 아린이네. 그리고 대파. 이서준이 직접 먹어. 뭐 먹는지 보여줘. 미역국, 밥. 잘 안 보인다. 괜찮아. 괜찮아. 개미는 잘.
괜찮아, 영차 영차 나는 힘이 세. 고슴도치는 가시가 많아. 괜찮아, 뾰족뾰족 나는 무섭지 않아. 뱀은 다리가 없어. 괜찮아, 나는 어디든 잘 기어. 파도는 못 날아. 괜찮아, 나는 빨라. 기린은 목이 길어. 괜찮아, 길쭉길쭉 나는 높이 가. 높이 하나 아니야? 뭐야? 엄마, 나는 높이 가. 나는 빨리 달려. 나는 잘 뛰어.
괜찮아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크게 웃을 수 있어. <laughs> 잘했어. 또 한 입. 잘했으니까 또 한 입.
아까
아까는 어흥하고, 방금은 헤헤헤 했어. 고기 봐. 한 입 또. 옳지. 괜찮아. 이서준은 잘 먹어. 괜찮아. 이서준은 잘 먹어.
이거 좀 보세요.
응? 괜찮아. 이서준은 잘 놀아. 예쁘다.
응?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냐면 이렇게 뜯어가지고 가루야.
응.
조금씩 먹어봐. 이렇게 해서.
응, 알겠어.
응. 가루가 들어있어.
응.
쏟지 말고 먹어봐. 조금씩. 나왔어? 맛있지? <laughs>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는 거거든?
응.
근데 지금은 엄마가 깜빡해서 밥 먹고 먹는 거니까 내일부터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거 먹자. 어, 잘 먹네. 응.
안 시원하지. 안 시원하지.
응가. 응가 다음에 엄마 불러줘. 엄마 옷 입고 있을게.
<laughs> 잘 있었어? 감사합니다. 응. 인사, 인사.
엄마 왜 소방차
인사, 인사. 안녕히 계세요.
엄마.
응. 오늘 재밌게 놀았어 또?
엄마, 엄마, 나 발목 안 나가.
응, 어. 일로 가자.
아니에요, 이쪽으로.
넘어갈 수 있어? 하나, 둘, 셋.
집에 가는 길.
집으로 갈까?
1 8 4 2 3. 이거 어디예요? 이거 어디?
어?
생각만 해주세요.
여기, 여기. 꾹 돌려봐, 이거를. 이렇게. <laughs> 잘했어.
미역국 고기 주지 마.
<laughs> 왜? 엄마 주고 싶은데 그거.
미역국 고기는 아까 먹었잖아.
응. 아침에 먹었으니까? 응, 알았어.
응.
지금 잠깐만.
응.
그거네. 닭가슴살 고기랑 닭다리 그거네.
응, 닭다리만 한 거.
어. 뜨겁진 않지, 이서준. 이렇게 하니까. 이게 맛있어? 잘 먹네.
이건
조금 뜨거워.
조금 뜨거웠어?
응.
아빠가 더 식혀서 줄게.
응.
그렇지. 이서준 이제 김을 손으로 안 먹고 젓가락으로 먹네? 잘한다. 누구한테 배웠어, 그거? 외할머니한테?
맥주 아니야?
<laughs> 맞아. 우리 짠 할까? 짠.
맞아. 엄마 이거 좀 보세요.
음.
야, 이제 젓가락. <laughs> 이거 잘 먹네. 응.
이게 묻었다.
<laughs> 거울이야?
<laughs> 묻었대요.
야.
다 먹지 마, 다 먹지 마. 잘라. 어, 끊어. 오케이. 그렇지, 그렇게, 그렇게. 그렇지. 아빠 봐. 이렇게 뭐. 아. 해봐.
아, 무서워.
아니, 그렇게 하게.
엄마 호랑이 나타난 줄 알았어.
아.
어, 깜짝이야.
엄마, 엄마.
응, 가자.
하나, 둘, 셋, 점프. 오케이, 한 번 더 가.
엄마, 이거 내가 질래.
어, 그거 너가 들어. 잃어버리지 마. 가자.
내가 손잡고 대신.
이제 이서준이 좋아하는 롯데마트로. <laughs> 버리면 안 되지. 잃어버리면 안 돼.
엄마가 귀여워.
<laughs> 갑시다.
시작.
아, 이거를 묶어놔야 편하네.
응.
<laughs> 이게 아기 때 이렇게 유모차 끌고 가는 게 행복한 거였네.
응.
어?
너 뭐? 파워에이드.
하나도 없네. 아, 저기 딱 거기.
파워에이드 갖고 와.
아빠, 이거 우리 집에 있잖아.
다 먹었어.
엄마 좋아.
뾰로롱.
냐옹.
이제 이서준 거.
아,
이서준 거 거.
빨간색,
응.
이거.
아니, 여기.
아니, 이거 묶어 있잖아.
아니. 아니.
이거?
어.
빨간색 색깔 곰.
응.
이거 묶어 있.
응.
나 빵, 내 빵, 내 빵.
가자.
가자.
이거 내 빵이에요?
어, 맞아.
응, 결제하러 가자.